이유 없어. 이유 없이 그냥 누가 가만히 있는데 지나가면서 툭 친다. 돈이 물새듯이 이유 없이 돈이 나가. 자, 이유 없이 돈이 나간다는 거는 쓸데없는 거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겠죠. 안녕하세요. 용불사 천간입니다. 2022년도 임인년에 천간이가 보는 띠 중에
개띠죠?
멍멍멍 개띠. 자, 29세, 41세, 53세, 65세, 77세. 29세는 병든 개 9수에 걸려있고 범하고 같은 과의 동물이다 보니까 자중자애 해라. 자중자애 하는데 이분들은 이유 없어. 이유 없이 그냥 누가 가만히 있는데 지나가면서 툭 친다. 돈이 물새듯이 이유 없이 돈이 나가. 자, 이유 없이 돈이 나간다는 거는 쓸데없는 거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겠죠. 투자를 하지 마시고 직장의 변동의 문서에 이동이 있더라도 초반까지는 6월 달까지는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어라. 자, 중반에 어떻게 넘어갈지는 다음에 일러주겠습니다. 조금 개띠분들은 조심하셔요. 자, 41세들은 <laughs> 범하고 <clears throat> 백호하고 붙어도 결코 지지 않는. 문서 세게 들어와요. 문서 세게 들어오는데, 자, 늦게 결혼운이 봄날이 결혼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 내년에는 이제 꽃바람이 살랑살랑 봄부터 들어오는데 귀인이 들어온다. 귀인이 들어오는데 그냥 들어오지 않아. 주머니를 초반에는 한 개만 가지고 들어와요. 자, 후반에 두 개가 될지 하나가 그대로 남아 있을지는 요거는 넘기겠습니다. 다음에 일러드릴게요. 자, 53세. 53세는 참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초반에 좋은 거는 없어요. 생일이 초반이신 분들은 조금 준비를 하셔라. 초반에 10일 안에 생일을 가지신 분들 있죠? 네. 자, 그분들은 뛰어. 신발을 조깅화를 신어.
네.
신발을 신더라도.
네.
자, 누가 사업을 하자고 손을 내밀면 잡으셔.
네.
굉장히 좋죠? 자, 좋기 때문에 이분들은 뛰어라. 자, 뛰고 거기에 65세 분들. 개가 무슨 날개를 달았어. 개띠지만 범을 사냥할 수 있는 기운을 자, 65세 분들은 지니셨어요. 자, 65세 분들을 복권 한번 사보실랍니까?
요만큼 좋다는 얘기고요. 자, 대신에 초반까지는 자숙을 하셔야 돼. 양력으로 한 3월 정도, 4월 정도 지나시면서 움직이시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요거까지 일러드릴 테니까, 자, 거기에 77세, 77세들은 어떻게 77.
숫자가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에 대성주라는 게 말년에 처음으로 운이 세게 치는 분들이 77세도 운은 들어와요. 자손들이 사업을 확장한다고 하셔도 이 부모님의 운으로 인해서 자손나비들이 조금 좋기도 해요. 운동도 좀 하시고 몸만 건강하시다면 이분들은 괜찮은 걸로 보이고 씨앗을 봄에 빨리 뿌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 부디부디 좋은 문서 많이 잡고 좋은 밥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